어제는 주말인데 모 대표님 그 발표 자료를 봐드렸습니다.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이 얘기는 공유하고 싶어서 영상을 <laughs> 찍게 되었고요. 일단 너무 뭐랄까 좀 어렵게 얘기한다는 건 아닌데 좀 멋있게 표현하려고 한다고나 할까? 예를 들면 뭐, 뭐 안락한 침대, 뭐 편안한 의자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잖아요. 근데 그거를 이제 막 좀 멋지게 말을 꾸며가지고 뭐 외래어를 넣는, 뭐 외래어란 표현도 그렇네. 물론 뭐 유행하는 뭐 영어 단어들이 있지. 근데 뭐 그런 거를 막 넣는다든지 직관적인 이해가 안 되는 말들이 있잖아요. 뭐 감동을 불러일으키는 이런 건 주관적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우리 비즈니스 문서에서는 가능한 그 비즈니스의 어떤 그 실적, 기대 효과, 뭐 성능 이런 걸 예상할 수 있는 숫자 위주로 말하는 게 제일 좋은 거고요. 그런 거를 말하다 보니까 정량적으로 말하려고 하다 보니까 당연히 어때요? 그 텍스트도 좀 더 주관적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? 네. 제가 뭐 딱 그 사업계획서나 발표 자료를 이제 오픈하지는 못하니까 어, 딱 그걸 보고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, 아무튼 여러분이 좀 주의해야 할 사항 중에 하나는 멋지게 말한다고 평가위원이 점수를 더 주는 거 절대 아니다. 오히려 여러분을 평가하는 평가위원들은 여러분의 사업에 대해서 깊이 있게 모를 수 있다. 그러니까 어, 대표님의 사업에 대해서 이해도가 없는 사람이 들어도 야, 괜찮다, 뭐 이런 말이 나올 수 있도록 어, 좀 쉽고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예, 그런 텍스트, 그런 어, 문구 또 작성하시면 좋겠고요. 혹시라도 그런 쪽으로 작성이 돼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.